백제는 부여와 고구려에서 내려온 세력과 한강 유역의 토착 세력이 연합하여 세운 나라입니다. 주몽의 아들인 온조가 남쪽으로 내려가 백제를 건국하였다는 설화가 그 사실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백제의 초기 무덤과 고구려 초기의 무덤 양식이 계단식 돌무지 무덤으로 매우 유사한 것은 백제의 건국 세력이 고구려와 관련되었음을 보여주는 고고학적 증거입니다. 백제는 한강 유역의 위례성을 도읍지로 하였으며 마한의 한 소국으로 출발하였습니다. 한강 유역은 농경이 발달하였고 해상교통이 편리한 지역입니다. 이러한 지리적 이점을 바탕으로 백제는 주변의 여러 소국을 통합하여 빠르게 성장하였습니다. 백제가 본격적으로 성장하게 된 것은 삼 세기 중엽입니다. 삼 세기 중반 고이왕 때 육자평을 비롯하여 관리의 등급을 마련하고 관리의 등급에 따라 관복의 색을 달리하여 서열을 구분하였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마한 소국을 병합하여 한반도의 중부 지역을 확보하고 마한을 대표하는 국가가 되었습니다. 이렇듯 고이왕은 율령의 기초적인 틀을 마련하여 국가체제를 정비하였습니다. 백제는 사 세기 중반 근초고왕 때 전성기를 맞이하였습니다. 남쪽으로는 마한의 다른 소국들을 정복하여 마한 대부분 지역을 통합하였습니다. 북쪽으로는 고구려의 평양성을 공격하여 고국원왕을 전사시키고 황해도 지역까지 영토를 넓혔습니다. 중국 남조의 동진과 국교를 맺어 선진 문물을 받아들였고 왜와도 교류하였으며 중국의 요서지방에 진출하는 등 활발한 대외 활동을 펼쳤습니다. 일본에서 발견된 칠지도는 백제의 왕세자가 왜왕에게 전한다는 내용이 새겨진 철제칼로 백제와 왜 사이의 밀접한 교류를 보여줍니다. 사 세기 후반 침류왕 때는 동진으로부터 불교를 받아들여 왕권을 더욱 강화하였습니다. 사 세기를 거치며 백제는 한반도의 주도권을 장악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 세기에 접어들면서 상황이 바뀌게 됩니다. 고구려의 세력이 막강해졌기 때문입니다. 백제는 장수왕의 공격으로 수도 한성이 함락되고 개로왕은 목숨을 잃었습니다. 한강 유역을 상실한 백제는 금강과 산으로 둘러싸여 방어하기 유리한 웅진으로 수도를 옮겼습니다. 웅진 천도 이후에는 귀족들이 권력을 다투어 왕권이 약해졌습니다. 동성왕은 신라 왕실과의 혼인을 통해 고구려에 대항하려고 하였습니다. 백제가 본격적으로 중흥의 기치를 세운 것은 무령왕 때입니다. 육 세기 초 무령왕은 지방에 이십이 담로를 설치하여 왕족을 파견해 지방 통제를 강화하였습니다. 또한 고구려를 공격하여 영토 일부를 회복하였으며 중국 남조의 양과 우호 관계를 맺고 문화교류에 힘썼습니다. 충남 공주에 있는 무령왕릉은 무령왕과 왕비의 무덤입니다. 중국 남조양의 벽돌 무덤 양식으로 만들어졌으며 무덤에서는 백제의 문화와 대외교류의 모습을 알 수 있는 유물들이 발견되었습니다.
무령왕의 뒤를 이은 성왕은 사비로 수도를 옮겼습니다. 사비는 넓은 평야가 있고 강을 끼고 있어 교통에 유리하였습니다. 성왕은 부여계승 의식을 내세우며 나라 이름을 남부여로 바꾸기도 하였습니다. 또 중앙에 이십이 부의 관청을 설치하고 수도를 오부로, 지방은 오방으로 나누어 다스렸습니다. 중국 남조와 교류하였고 외에는 불교를 비롯한 선진문물을 전해주었습니다. 체제를 정비한 성왕은 신라 진흥왕과 연합하여 고구려를 공격하였습니다. 그 결과 백제가 한강 하류 지역을, 신라가 한강 상류 지역을 차지하였습니다. 그러나 신라 진흥왕이 나제동맹을 깨고 백제를 공격하여 백제는 한강 유역의 땅을 다시 신라에게 빼앗겼습니다. 이에 성왕은 군대를 이끌고 신라를 공격하였지만 관산성에서 전사하면서 백제군은 크게 패하였습니다. 이후 백제는 고구려와 연합하여 신라에 대항하였습니다.